네, SK매직 지점장 나우커피 본부장 이동헌입니다. 오늘은 대구입니다. 대구에 있는 나우커피가 열여덟 개 있죠. 현재까지. 오늘은 그 중에서도 대구 동구 각산동에 위치한 이십사 시 무인까페 나우커피 신서점입니다. 신서점은 오픈한 지가 두 달이 넘었고요. 대구 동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바깥 사장님이 축구 선수십니다. 축구 선수시라 운동 선수시라 오후에 시간이 좀 남고 또 매장 관리를 사모님과 처남과 같이 하고 계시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가 있어서 제 유튜브를 보다가 창업을 결심하게 되셨고요. 지금 사진 보시면 영조 아름다운 나날과 그리고 저기 맞은편에 보면 나우커피가 있는 대경넥스빌이 있습니다. 대경넥스빌이 사백사십육 세대고요. 맞은편 영조 아름다운 나날이 칠백팔십이 세대, 총 천이백이십팔 세대입니다. 지금 사진에 보시면 반찬통이라고 있죠. 이 매장이 이렇게 변합니다. 이쁘게 변했죠. 저기 매장이 일 년 이상 비어 있었고요. 점주님이 이 동네에 사셔서 유심히 보시던 중 매장을 계약하게 되셨다고 합니다. 사백사십육 세대와 칠백팔십이 세대 정문이 마주보고 있어서 커피숍으로 더할 나위 없이 좋고요. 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유동인구도 좋지만 유동인구보다는 거주인구가 더 중요하다고. 구미 구평점과 위치가 비슷하죠. 아파트 두 개의 입구가 마주보고 있는데 이십사 시 무인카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보통 아파트 상가 이 층에는 뭐가 있죠? 태권도가 있죠. 태권도나 이제 학생들이 다니는 학원이 있죠. 그래서 그 학원 밑에 일 층에 나우커피가 입점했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지금 십이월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점주님 또 부부님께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신다고 또 디스플레이를 해놨죠. 제가 이 부부님 정말 좋아합니다. 왜냐하면 좋아하고 존경합니다. 왜냐하면 제가 어, 제 유튜브 보시고 전화하시고 계약을 하시고 매장을 또 인테리어하고 오픈하고 그 다음에 정말 제가 부탁드리는 거 다 하셨습니다. 사십 일 동안 매장 지키셨고요. 지금도 낮에 가면 그리고 저녁 때 가면 항상 매장을 관리하고 계십니다. 여기 매장은요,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와도 매장이 깨끗합니다. 왜냐하면 점주님이 관리를 하시거든요. 관리를 하는 매장과 관리를 안 하는 매장은 표가 납니다.
제가 이분들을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요, 다른 데 있는 게 아니고 이분들은 유튜브를 충분히 보시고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셨고요. 또 준비를 많이 하셨습니다. 오픈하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다 하셨습니다. 사십 일 동안 매장을 지키셨고요. 그리고 항상 매장 관리가 이렇게 깔끔하고, 무인 카페가 손님이 왔을 때 무인이지 점주는 무인이 아닙니다. 우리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무인텔이, 무인텔 주인은 굉장히 뒤에서 바쁘다고요. 손님하고 대면 접촉만 할 뿐이지 없는 데서 굉장히 바쁘듯이 무인카페 또한 이렇게 언제든지 손님이 언제든지 방문해도 매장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해야 되고 또 재료나 부자재가 충분히 비치되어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 카페지 왔는데 먼지가 소복하고 지저분하고 빨대도 없고 의자 테이블도 상태가 엉망이고 이러면은 대부분 안 먹죠. 뭐 먹는 사람도 있지만 커피숍 음식을 파는 데기 때문에 지저분하면 사람들 잘 안 먹습니다. 그리고 한 번은 와도 다음부터는 안 오겠죠. 근데 여기 대구 신서점은 제가 언제든 갈 때마다 깨끗합니다. 여기 매장 상태 정말 좋습니다. 대구 경북에서 나우커피 무인카페 하시는 분들은 꼭 이 매장 가보셔서 점주님들한테 배우셔야 됩니다. 왜냐면은 무인카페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자영업 초짜하신 분들이 많습니다. 물론 자영업 오래 하신 분들이 하시면은 잘 하시는 분도 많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너무 안이하게 무인카페니까 당연히 재료만 채워놓고 하루 종일 비워도 되니까 그래서 오픈하고 그 다음 날부터 매장에 잘 안 계십니다. 항상 첫 번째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있으면 다들 불편해한다. 그 말씀 하시는데요. 전혀 이치에도 맞지 않고 불편하게 하니까 불편함을 느끼는 겁니다. 점주는 매장에 가면요, 항상 바빠야 됩니다. 아침에 매장에 출근해서 재료를 채우고 청소하고 그 다음에 매장을 꾸미고 그리고 본인의 본업에 또 시간을 보내다가 오후에 퇴근하고 와서 또 매장 재료 채우고 간단한 청소하고 하루가 바쁩니다. 그래서 무인카페는 제발 안이하게 도전하지 마시고요. 내가 본업을 하면서도 본업에 방해가 되지 않을 수 있게 매장을 하루에 매장에 두 시간 이상 투자를 할 수 있는 분들이 하셔야 됩니다. 대부분 무인카페 하시는 분들의 팔십오 퍼센트가 안 하셔도 될 분들이 진짜 많이 합니다. 왜냐면 여유는 좀 있는데 커피숍은 해보고 싶었고, 어, 코로나가 오니까 또 비대면 언택트니까 키오스크 장비가 마련된 무인카페를 한번 해보자 하고 너무 쉽게 덤비시는데, 저는 웬만하면 많은 분들이 전화 오시면 하지 말라고 합니다. 왜냐하면 안 하셔도 될 분들이, 그리고 준비가 안 된 분들이 많이 전화 오시고요. 그리고 무인카페는 창업은요, 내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반려견을 키우든 육아를 시작하든 우리가 시작을 하면 끝을 봐야 되지 않습니까? 그거와 같이 무인카페도 창업을 하면요, 내가 폐업을 할 때까지 책임을 져야 됩니다. 내가 장사를 잘 될 때는 웃을 수도 있지만 안 될 때는 힘들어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극복할 멘탈이 준비되신 분들이 하셔야 되고요. 창업을 결심하셨으면 매장은 집 근처에 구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우리가 아니고 매장을 관리할 한 분이 지정돼야 됩니다. 요즘 십이월 겨울에 또 커피숍 비수기지 않습니까? 십일월, 일월, 이월, 그리고 코로나 이 단계, 이 점 오 단계라서 많이 힘드실 겁니다. 제가 시간을 한번 내서 무인까페 어떻게 해야 매상을 올리는지, 또 무인카페는 어떤 분들이 해야 되는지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. 그리고 대구 경북에 계신 분들 신서점 한번 들리셔서 매장 분위기도 한번 보시고요. 또 커피 맛도 보시고, 커피숍 비수기인 겨울, 그리고 코로나로 많이 힘든 요즘 이것 또한 지나갑니다. 겨울 또 지나면 삼월 되면 또 올라가니까 버티시고요. 버티는 것도 하나의 능력입니다. 저는 SK매직 지점장 나우커피 본부장 이동헌이었습니다. 참고로 대구 신서점의 월세는 천에 칠십입니다. 이상입니다.